그냥 요즘에 사실 이제 예능 나가는 이유가 제가 막 너무 예능에 엄청난 재능이 있고, 아, 내가 여기서 어, 이거는 나의 내가 뭔가 걸어볼 만하다 뭐 이런 엄청난 대버, 대단한 포부가 있어서 하기보다 팬분들이 보면서 즐거워했으면 좋겠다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예능을 하는 이유가 팬분들도 이제 저를 티비에서 많이 보고, 그리고 또 다른 저의 모습을 보면서 즐거워해 주시고, 그리고 사실 저희 그룹이 예능도 많이 안 나갔었고, 그리고 소위 말하는 <laughs> 그 떡밥이라는 게 엄청나게 많지는 않거든요. 근데 그런 갈증을 조금이라도 해소하고자 제가 조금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어, 그러다 보니까 많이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.